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산 출신 국민의힘 윤기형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충남 남부권의 의료 안전망 문제, 특히 거점 병원 기능 강화와 응급의료 개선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충남 남부권은 약 34만 명이 거주하고 있음에도 공공의료원이 단 한 곳도 없는 실정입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중증 응급 환자는 대전이나 천안으로 이송되며 골든타임을 놓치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난 3월 보건복지부 주관 공모에서 백제병원이 지역책임 의료기관으로 선정되어 운영비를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공공의료의 틀이 조금씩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쇳불도 단김에 빼라는 말처럼 이번 기회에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잘 수립하여 탄탄한 응급의료 지원 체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실행과 보강입니다. 응급실 전문의 확충, 심뇌혈관 대응 장비 보강, 그리고 필수 의료 인력 확보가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충남 남부권 주민들이 더 이상 불안 속에 살지 않도록 충남도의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역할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